대구를 중심으로 에이치엘 쇼핑몰을 통해서 두 번째 인생을 멋지게 디자인하고 있는 프론티어 자이언트 김영란입니다. 어, 꿈 같은 인생 두 번째, 어, 꿈 같은 두 번째 인생을 위한 하이리빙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이제 미스 때는 병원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만나서 어, 결혼을 했고 지금 이제 이렇게 살아왔는데, 음, 결혼하기 전에는 그냥 사는 삶이었고요. 결혼해서 참 잘 살 것 같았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참 안 되는 게 인생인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하이리빙을 만나서 하이리빙에 대한 시스템을 공부하면서 어떻게 살면 더 잘 사는 건지, 어, 더 멋지게 사는 건지, 정말 꿈 같은 두 번째 인생을 만들 수 있는 건지를 하이리빙 시스템에서 배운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어, 저는 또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통해서 어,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 저희 남편은 또 기존 사업으로 어, 지금 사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어떤 트렌드가 있죠. 어, 지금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백 세 시대, 뭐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어떤 트렌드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삼십 년, 사십 년, 어, 쭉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시대의 어떤 트렌드를 알고 거기에 맞는 어떤 부분을 가져가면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해야지만 우리가 정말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요. 어, 굉장히 많은 변화를 하고 있어요. 물론 코로나라는 어떤 부분이 와서 어, 변화할 부분을 확 끌어당겼죠. 확 앞당겨졌는데, 어, 제가 며칠 전에 받는 것만 해도 저희 언니, 사촌 언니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집을 매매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부동산에 가서 어, 집을 가서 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언니는 집이 어디냐 하면 저기 경북 봉화에 있거든요. 굉장히 산골짜기입니다. 산 앞에 이렇게 집을 터를 어, 닦아서 집을 만들고 거기 밭을 만들어서 한 십 년 정도 사셨는데요. 그 집을 정말 꼴짜기 꼴짜기 있는 집을 누가 보러 오겠어요. 내놓는다 그래도, 그죠? 그래서 유튜브에 내놨더니만 어, 사 일 만에 당장 팔렸어요. 그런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존의 생활이나 관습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라는 거죠. 이 급변하는 불확성, 어, 불확실성 시대에 어쩌면 누구도 살아보지 않은 시대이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수입의 유형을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돈을 벌고 이렇게 살아가지만 수입의 유형이란 거를 이렇게 보면요. 우리가 어떤 분면에서 생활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이제 사 분면이 있습니다. 어, 그 로버트 기요사키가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을 통해서 이 얘기를 해놨는데요. 어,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노동 수입 분면인 E 분면과 S 분면입니다. 어, 여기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있고요. 오 퍼센트의 돈을 나눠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어떤 자유로운 삶을 주는 어떤 분면, B 분면, B 분면과 I 분면은 어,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있고요. 구십오 퍼센트의 돈을 나눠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B 분면과 I 분면에 있을 때 내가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E 분면과 S 분면에 있는 거죠. 하이리빙 시스템은 어쩌면 B 분면과 I 분면으로 가는 어떤 시스템, 어떤, 어, 교육을 공부하는 그런 어떤 교육 사업이라고, 음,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어느 분면에 있는지는 자신의 현금이 어디에서 나오는가에 의해서 결정되거든요. 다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경향신문 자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는 대형마트, 이런 마트가 최고 마진율이 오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뺄 걸 다 빼도 순수 마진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하죠. 우리가 마트에 가서 한 십만 원 정도를 쓰면 대형마트가 가지는 유통 마진이 한 사만 원 정도를 가져간다는 거죠. 되게 크죠, 그죠? 백만 원 치면 사십만 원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뭔가 하면 유통에 돈이 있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죠. 쿠팡, 쿠팡 파트너스 들어보셨죠? 이 쿠팡 파트너스는요, 주변 분들도 아시는 분들도 많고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쿠팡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홍보해주고 어떤 삼, 사 퍼센트의 수익금을 찾아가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쿠팡에서 물건을 사서 링크를 걸면 내가 올린 홍보 링크나 배너 등을 통해서 구매자가 쿠팡에 접, 접속을 해서 제품을 구매하면, 어, 일정한 수익금을 내가 받는 거죠. 삼, 사 퍼센트라는 거죠. 프로모션이 붙었을 때 한 육 퍼센트 정도. 이게 답니다. 음, 근데 이것도 결국은 대기업이 주도하는 유통 채널이라는 거죠. 저희들은 여태껏 대기업 주도 유통을 다녔다는 거죠. 제조 공장에서, 어, 납품을 받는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에 가서 우리가 물건을 샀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물건 사는 부분에 대해서 유통마진 사십 퍼센트를 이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들은 사업소득으로 이렇게 가져가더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마일리지 조금 주고요. 이게 대기업 주도 유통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저는 오늘 소비자 주도 유통 채널을 말씀드려보고 싶은 거죠. 어, 이 소비자 주도 유통, 저도 결국은 소비자고 우리가 많은 분들이 소비자인데 이 소비자 주도 유통을 통해서 어떤 급변하는 어떤 불확실성 시대에 미래를 준비해보자는 거죠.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미래를 준비해보는 게 어쩌면 이 유통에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소비자 주도 유통 채널은 제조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 거를 에이치엘 쇼핑몰이라는 소비 플랫폼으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대기업이 하던 경유회계 택배 서비스를 다 해주고 우리 소비자와는 또 협업을 하는 거죠. 내가 필요한 물건들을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에 가서 사는 게 아니고 에이치엘 쇼핑몰에 가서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사면 협업이라는 관계는 수익금을 나눈다는 뜻이거든요. 어, 에이치엘 쇼핑몰에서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게 중소대기업 한 사만여 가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소비자인 나는 여기 가서 물건을 사고, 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대기업이 가져가던 유통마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내가 가지고 오고, 한 팔 퍼센트 정도는 하이리빙이 가져가는 이런, 어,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대기업이 다 가져가는 게 아니고 나눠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소비자가 담당해야 될 부분은 뭔가 하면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에서 연예인들을 불러서 광고 마케팅 하던 부분을 내가 직접 써보고 내 주변 분들에게 광고 마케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대기업이 가져가든 또는 연예인이 가져가든 그 마케팅비를 사업소득으로 내가 찾아올 수 있는 거죠. 소비자인 내가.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어, 가져올 수 있는 어떤 분야라는 거죠. 그래서 일 차 십칠 퍼센트, 이 차 칠 퍼센트, 삼 차 십일 퍼센트 이렇게, 어, 가지고 오는데요. 내가, 어, 유통 매장을 내지 않아도, 그러니까 점포를 내지 않아도, 내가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내가 하이리빙을 통해서 에이치엘 쇼핑몰을 통해서 내가 여태껏 썼던 소비 천 원 이상만 쓰면 내가 이 부분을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나 평생 쓰는 소비를, 이 생활 소비를 내가 쓰고 광고하고 연결해서 용금 수입을 만드는 소비 재테크의 기회라는 거죠. 어, 회원제 쇼핑몰이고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혜택은 삼십 퍼센트 이상, 어, 할인이 되고요. 무료 택배가 되고 백 퍼센트 고객 만족 보증 제도를 통해서 내가 사서 사용을 했는데 어, 마음에 안 드네? 이렇게 해도 한 달만 지나지 않으면 반품 교환 환불을 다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의 어떤 보너스. 이게 결국은 소비자인 내한테 주는 사업의 기회인 거죠.
자, 이래서 하이리빙은 생활이 사업이고 소비가 생산이 되는 일이고 결국은 소비를 바꿔서 인생을 바꾸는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하이리빙은 이십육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국민기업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설립 목적은 외국 유통으로부터 내수 시장을 보호하자는 의미에서 생겼고요. 국내 중소기업을 육성시키고 또 고용을 창출하고 환경을 보호하자는 어떤 정말 가치를 가지고 어, 탄생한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치와 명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어, 봉사대상을 받았고요. 또 유통대상을 받았고요. 물론 뭐, 어, 뭐죠? 브랜드 대상, 신뢰기업 대상을 팔 년 연속, 십이 년 연속 계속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 그다음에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을 올해까지 이렇게 삼 년, 사 년 연속 받았어요. 국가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하이리빙이라는 거죠. 멋지지 않습니까? 하이리빙. 그쵸? 자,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멋지죠? 현대와 삼성과 정말 어깨를 나란히 하고 하이리빙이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하이리빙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는 거죠. 우리가 원래 이마트, 쿠팡, 홈쇼핑 같은 이런 기존 마트를 가서 지출하던 거를 하이리빙이라는 쇼핑몰로 지출하는 거죠. 그러면 매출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매출이 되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냐면요. 마트에서 가지고 있는 제품 다 있습니다. 세제류부터 시작해서 다 있거든요. 이 세제는 정말 필환경 시대에 강력한 세척력과 피부에도 자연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친환경 세제입니다. 어, 그 다음에 동안 피부, 성형 화장품 이라고 할 수 있는 떼즈블랑. 제가 오늘도, 어, 두 분의 소비자분들을 face-off를 해드리고 왔거든요. 육십팔 세예요. 육십팔 세에도 얼굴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관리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얼굴도 좋으셔요. 근데, 어, 떼즈블랑을 하러 오셨어요. 한 분은 먼저 하고 계셨던 분이고 한 분은 하시고 계신 이분을 보니까 얼굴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 뭐하노 해서 이제 같이 오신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뭐 병원도 가셨고 예를 들면 뭐 마사지도 받으셨고 많이 하셨는데 그분 하시는 말씀, 먼저 하셨던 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여태껏 화장품, 마사지 관리를 했는데 이게 최고더라는 거예요. 빼즈블랑 테이스오프가 최고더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어떤 화장품. 그다음에 비움과 체험의 어떤 과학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의 맞춤 건강 솔루션인 엔트리 브랜드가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가전상품. 정말 어, 그 뭐죠? 백 세 시대에도 어, 약 없이 수술하지 않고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할 수 있는 라파 사공이 같은 치료기가 들어와 있고요. 유해 화학 성분으로부터 안전한 개인 위생용품, 생활용품, 믿고 먹는 농축산물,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잠을 자면서 게르마늄과 자수정을 통해서 온열 효과를 가지면서 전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어, 정말 라돈 마크를 받은 심온후, 그 다음에 아홉 개의 보험회사, 여행사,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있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소비하고 연결하고 그것을 공유했을 때 연금 수입을 만들 수 있는 하이리빙이라는 거죠. 자, 수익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리빙의 수익 구조는 가장 나중 시작한 사람부터 빼주고 노력순으로 공평하게 분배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요렇게 이제 보너스율이 있습니다. 내가 제가 하이리빙을 통해서 십만 원 정도를 썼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쓰고 내가 너무 괜찮아서 에이비씨도 쓰고 또 저에게 알려준 분도 계시죠. 요런 어떤 구조가 이루어졌을 때 수입을 누가 많이 찾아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나란 사람이 십만 원 정도를 썼을 때는 나로부터 연결된 사람이 A, B, C 세 명이죠. 그래서 십만 원씩 써서 사십만 점 시장이 된 거죠. 사십만 점 시장은 여기 뭐 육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만 사천이 나왔는데 나로부터 연결된 A, B, C를 삼천 원씩 다 빼주는 거죠. 그리고 구천 원을 빼주고 나면 나의 시장은 만 오천 원이 되고요. S의 시장은 나로부터 이루어진 시장을 다 빼줘야 돼요. 그러면 육천 원이라는 시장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기서 누구 하나 손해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A, B, C도 자기가 쓰는 부분에 대해서 삼천 원이라는 유통마진을 다 찾아갔고, 저도 제가 쓰는 부분에 대한 유통마진을 찾아왔는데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의 광고를 해줬더니만 하이리빙에서 어? 이분한테 광고했네 해서 광고 마케팅비를 저한테 준 거죠. S라는 분은 저보다 먼저 시작했지만 저 한 사람에게 광고를 했기 때문에 저보다 작은 육천 원을 가져가더라는 거죠. 괜찮죠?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래서 시장을 조금 더 키워보겠습니다. 제가 생활비를 바꿔 쓰고 A, B, C, D, E라는 분한테 생활비를 같이 바꿔 쓰자 했더니만 A라는 그룹을 통해서 백만 원이라는 시장이 이루어지고요. B라는 부분을 통해서도 또 여러분이 쓰겠죠. 뭐 오만 원 쓰는 사람, 십만 원 쓰는 사람 이렇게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섯 그룹의 백만 점 시장이 이루어졌다고 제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백만 시장을 풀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저로부터 오백만 시장이 이루어진 거죠. 그러면 저는 일 차 보너스의 마지막인 십칠 퍼센트를 어, 받게 됩니다. 팔십오만 원이 생기는데요.
A, B, C, D, E에서 이루은 백만 원에 대한 육 퍼센트, 삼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아니, 삼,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빼주면 저는 소득이 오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루어진 시장을 하이 패밀리라 그러고요. 오백만 시장을 이루었을 때를 말합니다. 한 개의 오백만 시장을 이루든지 또 비독립, 음, 이백이 있는 오백만 시장을 이루든지 이렇게 되면 연금소득 또 상속이 이루어지는데요. 연금소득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매달 반복적인 재구매를 통해서 떨어지면 또 사야 되는 생필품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저도 혼자 시작했거든요. 근데 멤버십이 계속적으로 늘더라는 거죠. 오늘도 떼즈블랑의 어떤 제품을 통해서 먼저 하셨던 분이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본인 하는 걸 보고 같이 연결돼서 저에게 또 멤버십이 형성됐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매달 신상품이 이렇게 연결되는데요. 요번, 요즘 지금 굉장히 핫한 신상품이 있죠. 커큐민 씨쓰리 맥스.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강의를 들어봤죠. 엔트리 뭐죠? 건강샷 이거하고 커큐민 씨쓰리에 대한 어떤 강의를 들었는데요. 정말, 정말 대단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저 너무너무 기다려지거든요. 지금 오 플러스 일 행사를 해가지고 저도 지금 세 세트를 <laughs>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이 강황의 이 핵심 성분 커큐민이 어, 정말 많은 연구를 통해서 하이리빙을 들었고요. 시중에는 순도가 거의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 정도래요. 근데 저희는 구십오 퍼센트의 순도를 자랑하고 있고 커큐민 씨쓰리라 그러잖아요. 한 개가 아니고 세 개가 묶어진 거예요. 맥스. 이런 부분을 통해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항암, 항치매, 뭐, 뭐 무, 무수, 무수한 어떤 부분들이 어, 그 연구를 통해서, 어, 임, 임상을 통해서, 어, 결과가 나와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 신상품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의 또 멤버십이 또 증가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오백만 시장을 이뤘을 때처럼 A도 오백만 시장을 이루고 B도 오백만 시장을 이루고 C도 오백만 시장을 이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저는 마스터라는 직급이 되는 거예요. 마스터가 되면요. 음, 매달 받는 수익이 한 이백오십 정도 되고 연봉이 한 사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혜택이 있습니다. 학자금 중학생 육십, 고등학생 백사십, 대학생 삼백이 나오고요. 해외여행이 이루어져요. 일 년에 한 번 부부여행을 가고 삼 년에 한 번은 가족여행을 가는데 내년에는 아마 우리가 이제 여행이 잡혀있죠. 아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연말 성취장려금이 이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피는 이제 프론티어 하이마스터가 있고요. 연봉이 한 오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오백만 그룹을 다섯 개 형성하면 형성을 하면 어, 하이 마스터가 되는 거죠. 하이 마스터는 연봉이 한 팔천 정도 이상이 돼요. 어, 여행은 두 번 정도 가고요. 연말 성취장려금은 한 천오백 넘죠. 그죠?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자이언트, 임페리얼, 오너, 정말 수입에 한계가 없고 마르지 않는 금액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하이리빙 비즈니스라는 거고요. 어, 결국은 자산 수입을 만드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백 퍼센트 이 제품을 애용해 보고요. 이런 미팅에 참석하시고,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세미나가 있죠. 이런 세미나에 참석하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을 배우는 거죠. 저도 처음에는 제 이름도 얘기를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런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이리빙에서 배운 거예요. 누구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말을 못해서 못해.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 못해. 하이리빙 안에서 그게 다 되더라, 되더라는 거죠. 저도 아는 사람 정말 일도 없었고요. 제 이름도 말을 못했거든요. 근데 하이리빙 안에서 그게 배워지고 되어지고 전문가처럼 딱 껴지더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우리는 일어나가는 거고요. 아무것도 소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소비를 한다는 것은 정말 누군가의 사업을 돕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의 소비를 통해서 누군가는 부자가 되고 있는 거죠. 그 소비를 통해서 내가 부자 되자는 거예요. 심지어 잠을 자면서까지 누군가의 부자 되는 걸 돕고 있었는데 나를 돕자는 거죠. 그 사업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정말 소비와 동시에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부유하고 꿈을 이루고 건강한 정말 공유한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보자라는 얘기고요. 미래는 이 꿈의 가능성을 믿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의 꿈을, 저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